안녕하세요. 저는 희봉초등학교에 다니는 오주현입니다. 아참! 제 나이를 깜빡하고 얘기를 안 했네요. 제 나이는 올해 열 살입니다. 저의 장래희망은 화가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 화가들이 그린 그림을 보고 마음이 좋고 마, 기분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. 화가가 되기 위해서는 그림에 소질이 있어야 되겠죠? 또 저의 장래희망은 선생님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 선생님이 너무 짜증이 많아 우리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전 선생님이 되어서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저는 우리 남동생 세연이와 달리 채소를 좋아해요. 그 이유는 제가 어렸을 때 아토피가 많아서 엄마께서 고기보다 채소를 더 먹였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제 피부는 아토피 없이 깨끗해졌습니다. 저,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된장찌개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, 그 이유는 된장찌개에는 여러 가지 음식과 된장의 맛이 잘 어울려 된장찌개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물은 독수리입니다. 그 이유는 독수리는 하늘을 높이 날고 새의 왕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거미를 싫어합니다. 그 이유는 거미는 징그럽게 생기고 무섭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우리 동생 세연이는 거미를 좋아합니다. 그 이유는 세연이는 곤충 박사이기 때문입니다. 저는 이월 이십육일 날 서울로 이사를 왔습니다. 그것은 우리 교회에서 방과후를 하는데 교회가 서울에 있어 집에서 교회가 너무 멀기 때문입니다. 저는 방과후가 즐거워 매일 가고 싶었지만 저희 집이 의정부여서 방과후를 자주 갈 수 없어 그동안 많이 아쉬웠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서울로 이사를 와 매일 방과후를 할 수 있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